반갑습니다. 오늘도 한 삼십 분 한 운동하고 들어갈 겁니다. 얘는 동네 근처 산에 왔습니다. 산으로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아이고.
천 킬로그램 또 늘째래. 천 킬로그램. 스텝이 여기 빠진다, 이게.
마음대로 운동해봅니다. 마음대로 운동해봅니다. 이제 몸도 풀었고, 몸도 푼 게 껍질씩 몸은 풀어야지 뭐. 대충 풀었습니다. 괜히 안경 들고 왔네. 안경 끼고 왔네 내가. 어우, 그거 무거워. 운동하기 딱 좋습니다. 이거. 아, 운동 시작을 시간을 맞췄네. 에이, 운동 시간, 시간 타이밍을 안 눌리네. 운동 시간 타이밍 눌리겠습니다. 당기고, 에이씨, 타이밍, 타이밍을 안 맞췄네. 내가 몇 번 하는 걸 알아야 될까, 이거. 항상 까먹습니다, 내가. 하, 삼십 분만 하고 가겠습니다, 삼십 분. 평지 뛰는 거고, 산에 뛰는 거고, 좀 틀립니다, 틀려. 많이 틀립니다, 이거.
평지 뛰, 뛰는 건 호흡 맞추기가 쉽게 따라오고 맞출 수 있지만 산길은 어려워요. 저 혼자 생각입니다. 나가 뭐 선수도 아니고 저 혼자 생각이다. 평지는 꾸준히 호흡 좀 잘 맞추면 갈 수 있어요. 사실 산에는 아닙니다. 꾸준히 맞출 수가 없어요, 호흡을. 그래서 어렵다는 겁니다. 안경이, 안경이 안 좋네. 너무 어둡네, 안경이. 너무 어두우니까 시야, 시야가 잘 안 보이네. 안경이 싸구리 되니까. 이 밝은 날에도 시야가 어둡습니다, 어두워. 아, 괜히 안경 끼고 와가지고. <clears throat> 지금은 내리막 내려가고 있습니다, 내리막. 아까는 오르막 올라갔지만 지금은 내리막 내려가고 있습니다.
몇 분 찍었노? 십이 분. 아, 또 많이 찍었네. 아마 철인 삼종 할 때, 아, 철인 삼종이란다. 달릴 때 이 모자를 쓰고 갈 수 있습니다. 이 모자. 이 모자를. 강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싶어서. 모자, 강한 모자를 이거 쓰고 가기 돼갖고, 아, 아니면 하얀 색깔. 알 수 없지만 빨간 색깔. 세 개 중에. 이제 다 끊겠습니다. 오르막. 다 오르막입니다. 오르막. 여기서 끊겠습니다.
대회도 며칠 안 남았습니다. 오늘이 이십삼 일이니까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삼 일 남았네. 삼 일. 대회 삼 일 남았습니다. 대회 삼 일 동안 대회 삼 일 남았습니다. 아니, 이십칠 일 날, 금요일 날 합니다. 금요일 날 이십칠 일. 월컴 센터에서 울주군 금, 토, 일, 삼 일간 합니다. 삼 일간 행사를 합니다. 우리가 제일 먼저 금요일날 합니다. 금요일 오, 오전 다섯 시에 출발. 꼭 완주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간단간단 자자고서 연습량을 줄여야 됩니다. 연습량을 줄여야 되고, 자, 들어가, 집으로 가는 길입니다. 집으로 가야 되고, 마칠까 해서 지금 뛰어가고 있습니다. 계단만 내려가면 마칠 겁니다. 아마. 계단, 계단만 내려가면 마칠 겁니다. 이 계단입니다. 이 계단. 이 계단. 아, 이제 한번 반복하겠습니다. 제가 한번 계단 반복 한번 해보겠습니다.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가겠습니다. 그리고 마치겠습니다. 아, 계단 한, 이, 한 삼백 개 가까이 되더라고, 이게. 모르겠습니다. 한 삼백 개 가까이. 오늘 미즈노 새 신발을 한 개 샀습니다. 오늘 산에 뛰기라고. 십삼만 구천 원. 미즈노 십삼만 구천짜리 신발을 샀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이 신발입니다. 십삼만 구천 원. 이거 뛰고 오피크 완주할 겁니다. 오봉, 영남알프스 오봉을 뛸 겁니다. 먼저 아식스를 샀는데, 아, 나이키를 샀는데, 나이키가 째지더라고. 앞에 째져가지고. 다시 이제 여기서 있습니다. 여기서 다시, 자, 한번 안 쉬고. 이걸 질주는 못합니다. 질주라도 할 수 있지만, 이 정도면 충분할 겁니다. 꼭 한 번도 안 걷고 이런 식으로 가겠습니다. 속도는 줄어들겠지만 걷지는 않겠습니다.
맞습니다. 아유. 사람들이 신발을 많이 벗어놓고 맨발 걷기로 많이 합니다. 이 자리에. 모르지, 맨발로 걸으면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잘 모르겠지만 맨발 걸어가 운동이 되나? 나 참 의문스럽네요. 가짜 뉴스도 많고 가짜 자기가 느껴야지 뭐, 뭐 가짜 뉴스 보고 뭐 좋다고 뭐 따라하고 그런 것도 좋을 땐 좋지만 맞는 거는 맞지만 안 맞는 게 많더라고. 다 자기들 개인적인 생각이지 갖고 이야기하기 때문에 믿을 것도 못해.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초보자이기 때문에 이래라 저래라 말 못해요. 나는 내 주장만, 주장만 하는 게지 따라하는 소리는 없습니다. 직접 경험을 해봐야지. 경험이 중요한 겁니다. 경험이. 이야기 듣고 책만 보고 이야기할 게 아니고 경험이 중요합니다. 경험이. 몸으로 느껴야 됩니다. 행동으로. 좋은 이야기를 하지. 이제 내려가겠습니다. 여러분, 자, 계단 내려가겠습니다. 내려가가지고 집에 가가지고 샤워하고 출근해야 됩니다. 어, 출근해야 돼요. 기간도 뭐 얼마 안 남았습니다. 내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육 일, 이십칠 일 날 대회입니다. 이십칠 일 날 대회이기 때문에 아침 다섯 시 가가지고 출발해가지고 오후 여섯 시까지 들어와야 됩니다. 열세 시간 동안 달려야 됩니다. 다들 뭐, 다들 하는 거니까.
저는 완주한다고 봅니다. 저는 다치지 않는 이상, 뱀한테 물리지 않는 이상 완주할 겁니다, 아마. 이 채널을 보시는 분, 구독자도 한 분이라도 좋습니다. 저는 한 분이라도 이래서라도 <laughs> 이렇게 채널 영상을 찍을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운동하세요. 운동하면 좋습니다. 운동 좋으니까. 돈 많아도 건강 잃으면 소용없잖아요. 젊을 때 하루하루 빨리 운동하세요. 건강해야 뭐 놀러도 다니고 맛있는 것도 먹고 할 거 아닙니까? 돈만 있으면 뭐 건강 잃으면 가, 가지도 못해요. 돈 있어도. 그러니까 운동하라는 겁니다. 명심하십시오, 여러분. 머리털에도 있습니다. 이 동네는 아마 이 십삼만 구천 원 주고 샀습니다. 십삼만 구천 원. 그리고 이거 샀네. 나이키보다 낫네. 나이키보다 나. 나이키도 십몇만 원이지, 십, 나이키도 십사만 원에 줬나? 그 신발 줬으면 얘가, 얘가 딱 일어나비더라고. 째져가지고. 돈뿌리에 걸려가지고. 그래가지고 다시 미즈노를 샀습니다. 미즈노. 미즈노, 뭐, 나 큰 부자도 아니고, 그냥 산 거 샀습니다. 남들은 뭐 이십 몇만 원, 이십, 삼십만 원, 이십구만 원 이렇게 샀더만, 저는 뭐 십삼만 구천 원 딱 맞습니다. 자, 그때까지 여러분 운동하세요. 화이팅! 오늘도 화이팅!